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어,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년 칠월 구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두 시 이십육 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는 원래 촬영을 했었는데 어, 제가 어, 이제 소리를 어, 확인을 좀 늦게 하다 보니까요. 처음에 어, 아마 소리가 없는 상태로 올라갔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촬영을 좀 다시 하게 되었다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개의 자회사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두산 밥캣이다라고 하는 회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요. 어, 두 번째는 바로 이 두산 퓨얼셀이라고 하는 어, 요 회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산 밥캣과 퓨얼셀이 있는데, 어, 밥캣 같은 경우에는요, 이 건설과 그 다음에 이 기계 장비 쪽을 하고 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수소, 어, 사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얘는 지금, 어, 본업은 뭐냐? 바로 원자력입니다. 원자력, 어, 원자력이고요. 여기다가 풍력이 들어갑니다. 일부고요. 어, 풍력 플러스, 그 다음에 플랜트라고 해가지고 이 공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게 공사가, 공사 수주가 제법 있습니다. 어, 요렇게, 어, 세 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 수소와 관련해 가지고 실제로 이 수소 터빈 같은 것도 만들어 가지고 현재 납품을 하는 회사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어제하고 오늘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상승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 좀 드릴게요. 현재 저희가, 어, 성북개미의 스윙방을 하고 있습니다. 번호가 있죠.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인데요. 어, 한 달에 십만 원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자, 유월에 저희가 티웨이 항공, 씨아이에스, 하신, 동서, 에스에프 반도체, 성호전자, 미트블루, 서진시스템까지 모두 수익이 났고요. 그 다음에 뭐 미트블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번 매매를 해서 두 번 다 성공을 했다라고 보시면은, 어, 되겠습니다. 어, 따라서, 어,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 연락 주십시오. 어, 혹시나 증거자료 있느냐? 증거자료 있죠. 여기 보시면 저희 카페가 있습니다.
자, 카페에서요, 수익률 인증 게시판을 눌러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여기, 어, 서진 시스템, 미트블루, 어, 수익 인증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십만 원보다 더 많이 벌 수 있으면 못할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수익률도 정확하죠. 어, 십 퍼센트. 저희 십 퍼센트 냈거든요. 어, 십 퍼센트 맞죠? 어, 시, 어, 십만 원보다 더 많이 벌 수 있다라고 하면 저희랑 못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따라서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 연락 주십시오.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날짜입니다. 며칠 날 인증을 했는지가 다 나오기 때문에 직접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아, 이름이 다, 나, 어, 닉네임이 다 다르죠. 어, 한 분 한 분 다 다른 분이 올려주신 것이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어, 원자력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간 것은 바로 이 체코 원전에 대한 이슈가 있기 때문이죠. 이 체코 원전이요, 이제 칠월에 어, 뭐죠? 우선 협상자 대상이 이루어집니다. 결론이 나고요. 현재 한국대, 그 다음에 프랑스의 뭐죠? 이 파전입니다. 이 파전. 자, 이 파전인데 체코 언론에서는 지금 현재 한국이 받아갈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어, 현지에서는 요런 이제 반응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어, 여기에 대해 가지고, 어, 기사가 있는데요. 기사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보시면, 어, 두산에너빌리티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가요, 중간 지주회사고 아까 말씀드렸죠. 두산밥캣, 그 다음에 퓨얼셀 가지고 있다. 어, 원전 주기기와 가스, 풍력터빈, 제조, 발전소 시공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다. 발전소 시공이 아까 플랜트 공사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고 이 체코 원전, 어, 수주 기대감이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체코 정부가 오는 십칠 일 최대 삼십 조 규모로 예상되는 신규 원전 건설 프로젝트의 우선 협상자를 발표할 것으로, 어, 알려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 같은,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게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어, 제가 생각했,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 체코 현지 언론에서 한수원이죠, 수주 가능성 유력하다라고 보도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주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바라있은 근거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근본적으로 한국은 기자재와, 어, 이피씨 경쟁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방산산업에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 폴란드 수주 이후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된 것처럼, 어, 체코 역시 십오 년 만에 원전 수주로 추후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감을 올려줄 수 있을지 전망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어쨌든 한국과 프랑스의 이 파전이에요. 그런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 어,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죠? 어, 확률이 조금 더 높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프랑스가 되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 주식을 십육 일까지는 보유를 하시고요. 십육 일에도 주가가 현재 상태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일부의 차익 실현은 저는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비중을 좀 내려놓고 나머지 물량으로, 어, 한국이 수주를 받았을 때를 대비해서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도 진양곤 회장이 구십구 퍼센트 장담한다라고 했는데 에프티에이, 어, 어, 아, 에프디에이 쪽이 이제 보류가 되면서 이연속 하한가 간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십육 일까지는 보유를 하시고요. 혹시 모르니까 십육 일 날 돼서는 그래도 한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 물량으로, 어, 남아있는 거, 어, 남아있는 걸로 가지고 가시는 게 훨씬 더 낫다. 어, 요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따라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요, 어, 십육, 십육 일까지는 가지고 가봐라. 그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어, 다른 기업들에 비해 가지고, 어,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어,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실적이 나오고 있는, 어, 기업입니다. 기업인데, 어, 여기 보시면 삼천오백팔십일억 원, 어, 벌었을 정도로 굉장히 잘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내일 맞죠? 어, 요거 내일이 아니고 요거 같은 경우 이제 이 분기 추정치인데 삼천육백억이면 이것도 나쁘지가 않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 시-, 어, 설사 이게 체코가 안 된다라고 할지라도 실적은 받쳐줍니다. 실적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다만, 어, 기대감으로 갔다가 만약에 안 되면 조금 꺾일 수도 있다라는 거, 요거는 조금 염두에 두셔야 되지 않냐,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어, 십육 일까지는 가지고 간다라고 했을 때, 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어, 개인적으로 여기 말씀, 계속 말씀드리는데 이만 이천오백 원이 좀 걸리는 자리예요. 항상 요런 자리에서 주가 빠졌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살짝 내려올 가능성도 있는데, 만약에 이게 체코 쪽이 지금 더 확실해진다, 어, 요런 이제 징조가 있다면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죠. 어쨌든 간에, 어, 십육 일까지는 가지고 가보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십육 일 정도 돼서 물량을 한 반 정도 줄이시면 되죠. 그러면 나머지 물량 반으로 한번 가보는 거예요.
만약에 되면 좋은 거고 아니다 싶으시면 어차피 그래도 여러분도 이제 손실 아니잖아요. 맞죠? 수익이죠. 어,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어, 보유를 하시는 것이 어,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 오십이 주 신고가인데 신규 매수는 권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혹시라도 두산에너빌리티 말고 나는 다른 종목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 어, 한 달 십만 원이 굉장히 쌉니다. 어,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보셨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어, 좋아요하고, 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 어, 마칠게요. 감사합니다.